마포혁신교육지구 민관학 거버넌스가 교육혁신도시 마포를 위해 지난 15일 통합 워크숍 마자마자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100여 명의 마포교육공동체가 참석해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마포혁신교육지구 민관학 거버넌스가 학교와 마을이 함께 만드는 교육혁신도시 마포를 만들기 위해 지난 15일 통합 워크숍 마자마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마포혁신교육지구에서 놀자, 마포혁신교육지구에서 함께하자 슬로건을 걸고 진행된 이번 워크숍에는 마포혁신교육지구 운영협의회, 실무협의회, 청소년위원회, 학부모위원회 등 마포교육공동체 100여 명이 참여해 소통하고 화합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자유로운 참여와 소통을 강조한 워크숍은 위원회 간 상견례와 청소년위원회가 준비한 퀴즈타임, 마을과 환경을 주제로 강연을 듣고 서로 토의 및 발표하는 시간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마포혁신교육지구 민관학 거버넌스 통합 워크숍은 마포구의 청소년 교육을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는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